다들 어디 가셨나? 이분은 뭔가 닉네임부터 해서 뭔가 패션이 딱 이렇게 해서 여성분 같은데 인정? 여성분 같지 않아요? 딱 뭔가 패션이 딱 닉네임도 애기하고 딱 패션이 이렇게 입은 거 보니까 딱, 딱 여성분 같은데? 삼 번님, 사 번님 마이크 안 하세요?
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케이, 저희 치킨을 향해 달려가 봅시다.
어디 가실?
예, 아, 저, 저, 저 따라오게 하세요. 저 따라오게 하세요. 제가 오더할게요.
삼십에 이십 발 있어요. 그나마 이십 발 먹고 왔어요.
삼십이, 이십이면 한 스쿼드 뚝딱 아니에요? 믿을게요.
아니요, 이걸로 한 마리도 못 잡아요.
아니, 백은 자신감인데 자신감부터 없으면 어떡해요.
이게 함정.
백은 뭐? 자신감. 자신감. 좆됐다. 이거 고차 빠져있다. 조심, 조심. 여기 고차 빠져있어. 조심, 조심. 여기 고차 빠져있어. 아, 당돌하시네. 아이고.
인생은 당돌하게 사는군요.
조심하라니까 그냥 뛰어가서 파밍하는데요? 어떻게 생각해요, 형님들?
자신감 충만하신데?
역시 백은 자신감. 비 온다, 형님들. 아, 아니, 아니, 형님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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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아직 안 내렸어. 아직 안 내렸어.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우리 아니야, 이거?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우리일 수도 있어. 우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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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다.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잡았어, 걔 잡았어, 걔 잡았어. 우! 저는 혹시 죄송한데 그 혹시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예.
저 삼립 가방 좀 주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양심이 없네요.
네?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여보세요?
마음의 소리가 나왔네.
어.
아, 죄송.
아, 형, 형, 형 누나들 내가 일 번 쉬었다고 올게. 일 번 갈 준비해봐. 일 번 갈 준비, 일 번 갈 준비. 기다려봐. 내가 오라면 바로 와야 돼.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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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렛츠고 렛츠고. 여기 없다. 컴온 컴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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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소리.
왜 나가서 그러고 있어? 사모님 급발진하지 마. 들어와. 짱구짓 하지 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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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데, 왜 그런데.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들어와. 왜 혼자 거기 있어? 들어와, 빨리. 죽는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내가 위에 봐줄게. 근데 형님 왜 이렇게 다들 말이 없어요? 내가 말이 많은 거예요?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제가 자, 자, 자제할게요, 그러면.
아니요, 말하셔도 돼요. <laughs> 우리 아홉 발도 안 했어요.
말은 돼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나 눈치챘어. 아니, 셋 다 그거죠. 셋 다 트리오지. 나만 혼자인 거지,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셋이 막 디코하고 있죠.
아니요?
아니요,
아, 근데 웃는 타이밍이 너무 똑같은데? 마이크 키는 타이밍 너무 똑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
그, 삼 번, 사 번님 누군지 몰라요.
아, 이거 좀 느낌 왔는데. 아,
느낌이 틀리신 것 같은데요.
똥촉이네, 똥촉.
아, 그래요?
똥촉이시네요.
어, 나 놀릴 땐 다 시끌벅적한데 내가 뭐라 뭐라 죽일 땐 아무도 대답 안 하네. 오케이, 화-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아, 이게, 원래 모르는 사람도 한 명 공굴 때는 다 같이 친구죠.
일 번 줄. 알았어, 알았어요. 일 번 줄부터 맞고, 뒤에부터 맞고 하는 거예요.
네.
근데 혹시 이거 치킨 먹으면 유튜브 올려도 돼요?
네.
고맙습니다.
아니요.
안 돼요? 아,
<laughs> 아니, 장난, 장난.
아, 오케이, 확인했어요. 근데 치킨 먹고 생각해볼게요, 일단.
구독도 해줄게요. 치킨 먹으면.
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일 번 가자. 이 번님 일 번 들어가봐. 이 번님 일 번 들어가봐. 일 번 들어가, 일 번. 일 번 가야 돼, 일 번 가야 돼. 음, 일, 일 번에서 다음 서클 보자.
형님, 우리 일 번, 일 번 줄 라인까지 당겨보자. 일 번 waypoint까지.
좋아요.
초밥집은 모르겠는데 맞은편에 있어요.
지금 일 번도 한 명 먹어줘야 돼, 일 번. 지금 일 번.
이 초밥도 빈 거 같은데?
아, 초밥 안 먹어도 돼, 초밥 안 먹어도 돼. 초밥 안 먹어도 돼.
저게 먹어야 총 쏠 데가 많단 말이에요. 아, 눌러말이 하다 졌다.
그게 아니라 내가 안 먹어도 된다 했는데. 아, 누나 왜 그래요? 형님, 초밥이, 초밥이 힘이 약해요. 초밥을 잡으러 가자.
예.
어떤데?
저는
잠시 리바 좀.
초밥이 하나야. 초밥이 하나라고. 초밥이 하나야. 초밥 가자. 형님, 초밥 가자. 뛰어봐, 뛰어, 뛰어, 뛰어봐, 뛰어봐. 연막 쳤잖아. 뛰어봐. 클리어가자, 클리어하러 가자. 위에 사운드 난다. 위에 사운드 난다. 따라와, 따라와봐, 따라와봐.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What?
저 돌에 애딱이네요.
사, 아, 아, 삼 대 이야, 삼 대 이.
머리 조심해야 될 듯.
어, 삼 대 이야, 삼 대 이. 근데 info 좀 가르쳐줘. 어디, 어디야? 하나하나 어디 있어? 두 명이잖아. 두 명인데 하나 어디 있고 하나 어디 있어?
돌, 돌 하나 차 하나인 것 같네요.
아, 이, 이 번 하나, 일 번 하나.
차 뒤에.
따라와봐. 내 쪽으로 건너와야 돼. 일 번까지 가야 돼. 연막 줘봐, 연막 줘봐. 나 줘봐. 연막, 나, 나, 나 줘봐. 나 줘도 돼, 나 줘도 돼, 나 줘도 돼. 연막 줘도 돼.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이게 아닌데, 씨발. 삼백을 가라 그래야 되는데. 아, 길막. 근데 in circle에.
따라와, 따라와, 형 따라와, 형 따라와. 따라와봐. 구독 눌러야 돼요.
이름을 가르쳐줘요, 좀.
준옹이, 준옹이, 유튜브 준옹이 눌러주세요.
예.
준옹이 눌러주세요.
예.
고마워요, 형님.
예.